어디 갔어, 세야? 어, 안 보여서 <laughs> 어디 갔는지 못 찾았네. 세야, 이거 누구 거야? 세야 거야? 빨리 내려와봐. 가자. 어, 뒤로. 그렇지. 가자. 세야, 가자. 일어나. 가자. 엄마 간다. 세연이 빨리 가지. 빨리 가자. 엄마 간다. 안녕. 여기 쪽쪽이 저기까지 던졌네, 쟤. 안 가? 헤이, 안 가요? 헤이, 안 가요? 그쪽 아닌데. <laughs> 그쪽 아니야. <laughs> 어디로 내려가? 일리 와야지, 세아야. 이쪽으로 와야지. 안 와? 세아야, 이쪽으로 와야지, 이쪽으로.